말 걸어주세요.
게임을 시작하지.
저 직소 새끼죠.
게임 개시.
풀도핑.
어? 이게 저건가?
자, 지금 고믹스님 어활 대상자들 힐 잘 주세요. 그래서 원님이 네, 약분분들 저희 가 계시죠 지금 대부분. 예, 고믹스님만 있고.
그런 것.
네, 잘하셨어요. 제 캐스터 쪽이 지금 딜이 조금 부족해서. 충동.
아, 양꾼이 있어서 그렇구나.
네, 냥분들 거기로 다 보냈어요. 작은 거부터. 그쪽은 말랑님 계시죠 지금. 저 영절로 날려주세요, 랑이님. 오케이. 그렇다고 저한테 해제까지 걸어주실 필요까지는 없으셨는데 저 죽을 뻔했어요. <laughs> 몹 한가운데로 날려주셔가지고.
오, 양꾼이 있으니까 데미지가.
남죠?
예.
네. 그게 정상이에요. 근데 거기가 제일 급사 잘 나거든요. 밀리는 잘 안 죽어. 붉은이 아마 냉기 데미지 많이 들어갈 거예요. 붉은이. 2단계 빠르게 마무리.
2단계. 저 이거 가져가, 이거.
빠르게 마무리. 자, 탱일분들은 탱일.
그레스, 그레스.
물 드세요. 물. 빠르게. 마스크님 힐. <coughs> 자, 안저 걸지 마세요. 자, 빡길 사인 저희 말랑님이 주실 거예요.
네.
제일 어글 살살.
딜 넣기 시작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넣으시래요.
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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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슬슬 올려주세요. 천천히.
지금 DB랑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그 버전이 기능이 제대로 그게 안 되네 또. 안불. 지금 힐. 오케이. 공포. 오케이. 이 파티 힐러분들 공포 풀라고 거기 다 몰아놓으신 거니까.
사제, 사제,
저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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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주. 사제 힐, 힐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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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컷.
3스텝.
소생만 넣어요, 소생만. 힐컷, 힐컷.
방어막 걸라고 하지 않았어요?
소생은 넣어도 돼요.
방어막.
방어막은 당연히 넣어야 되고요.
안 들어가는 것 같아.
꼬리치기 조심. 소생 유지.
캐스터볼 다음 또 와요.
저주, 저주. 오케이. 사제 끝.
법사, 법사, 법사.
법사, 법사 멀리 이동. 제가 풀어드릴 테니까 빨리 이동하세요.
흥.
충파님. 아, 이거 되게 짜증나네, 이거. 공포. 법사분들 구석 가서 서로 그거 하고 계시면 돼요. 프로즈님 양.
네, 저,
공을 5초.
주술사, 주술사, 주술사.
마스크님 주신.
아,
주술사, 토템.
토템 다시 깔아주세요.
자,
심하게
꼬리 조심, 꼬리 조심.
꼬리 조심해주세요.
꼬리 조심.
저 이게 화토 좀,
예.
샤먼 그거 와요. 아이고,
벌써 왔어요, 샤마.
그래.
네, 샤먼 이미 와요.
제 BDM이
우레.
왜 난 한 다음에
드루이드.
드루이드, 춤.
드루이드.
춤추세요. 딜을 하시든, 춤을 추시든. 안불. 자, 25%에서 딜컷하고 클래스콜 보고 갈 거예요.
그 타임.
극혐이네, 진짜. 화무님, 조심.
어, 뭐 갑자기 형님한테.
화무님 앞에 지나가다가 같이 맞았네. 몸통 뚫고 오세요. 머리 쪽까지 마시고. 홍광님 왜 죽으셨죠?
내 옆에 홍강님 시체가 있어.
어? 어? 뭐야?
흑마, 흑마. 비우세요, 거기. 말랑님 저해, 저해.
근데 1초.
네. 큰일 날 뻔했네.
이제 곧 30%예요.
네, 공을. 아, 이거 진짜 토템 없는 파티 개 힘드네, 진짜. 플래그.
마법사 같은데?
28%,
이게 흑마법사랑 마법사랑 똑같이 헌터, 사냥꾼.
25%예요.
사냥꾼.
25%예요.
25%예요. 지금.
사냥꾼 됐어요. 그냥 딜하세요. 방금 사냥꾼 들어왔어요.
아, 그냥
그냥 쭉 딜. 확 딜. 자, 광준비. 광준비 하세요. 밀리는 그냥 네파 치세요.
그 앞발로 가지 말고 저 웬만하면 돌아가세요 그냥. 조금만 지금 천천히 하고.
저 얼회, 얼회, 얼회. 지금 개때로 오잖아요. <laughs>
저거 왜 망했다. 아니다, 아니다. 얼마 했대.
방금 수류탄 기가 막히게 던지셨는데 누구?
방금 수류탄.
개간지인데? 수류탄. 자, 클래스콜 돌아와요.
아, 1초.
오케이.
전사 클래스.
프로요.
전사 클래스 콜이에요. 전사 바킬.
방벽. 아, 방벽 못 쓰지?
10%,
아, 아니, 쓸 수 있어요. 아, 못 쓰네.
10%,
<laughs> 아이씨, 뭐,
못 써요.
8%,
바꿀 수가 없네.
빡킬, 빡킬.
7%,
빡킬, 빡킬.
그걸 생각 못.
조금만 더, 6%,
미리 쓰시지. <laughs> 미리 썼어야 되는데.
이걸.
4%,
네, 일단
예, 잡았어요?
밍님이
잡았어요.
아, 광태 진짜.
쓰셨는데요.
방금 수류탄 기가 막혔는데?
프로, 잡았다.
누구지?
밍님.
도적. 그냥 거기서 극딜 하세요. 설마 죽나? 도적? 그렇지.
어, 잡았다.
아.
9월, 야, 안 불지?